으로 찾은 맛집은 경기도 광주시에 위치.
가끔 드라이브도 할 겸 나들이도 할 겸 외곽에 나와서 식사하시면 좋잖아요.
네. 여기가 거리가 서로 가까워서 왔다 갔다 하시도 괜찮을 것 같고, 게다가 횡성한우가 무한 리필돼요.
와, 와, 저기네요.
와.
횡성 한우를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 있어 인기가 많은데요.
아니 근데 외곽에 되게 깔끔하고 예쁜 식당들이 많네요.
네. 네.
들어가자마자 가장 먼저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대기표 발급기. 주말이라 역시 손님들로 북적였지만 다행히 대기표를 뽑지 않고 금방 주문할 수 있었습니다. 무한 리필이 가능한 채끝 모둠으로 선택. 주문 후 정육 코너부터 꼼꼼히 둘러보는데요.
이거 육우예요? 한우예요?
보증서까지 전시해두니 믿음이 갑니다.
등급도 좋으네요.
네.
네.
어머, 저렇게 넓었어. 너무 좋다.
인파 속에서 간신히 자리를 잡았는데요. 원하는 사람에게만 제공되는 육회와 떡갈비 먼저 등장.
아, 육회 윤기가 반짝반짝 나면서 맛있어 보이는데.
육회로만 배 채우고 나오겠습니다.
서비스로 나오는 육회다.
떡갈비. 떡갈비. 예린 씨 떡갈비로만.
맛소금도 좀 들어가고
달달하고 들어가고 달달하게.
네.
양념하고 또 다 이렇게 분쇄해가지고서는 하니까.
네. 그냥 간도 적당한 것 같고요. 맛도 무난하고.
기다리던 채끝 모둠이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양이 부족하면 언제든지 리필이 가능. 제한 시간이 있어 한 시간 삼십 분 동안만 먹을 수 있지만 다양한 부위의 한우를 맛볼 수 있어서 인기입니다. 과연 한우의 맛은 어떨지 궁금한데요.
질긴다.
제가 먹기에는 이게 정확한 부위는 모르겠는데 이 정도 감, 이건 질긴 게 아니라 이거 뻑뻑한 거예요. 근데 좀 구운 게 제가 거의 레어로만 살짝 굽단 말이에요. 고기 구울 때 이렇게 구워야 되는데 이렇게 구웠는데도 이 정도 퍽퍽하다고 한다면 칼집 넣는 이유가 다 있어요.
그렇죠.
다 그 결을 끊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씹었을 때, 씹었을 때 덜 씹어도 다 끊기라고 사람이 이제 부드럽다고 느끼거든요.
미리 끊어놓는 거지, 결을.
네, 어느 부위에? 이거, 이거 어디예요? 아까 이거 넓은 거는 채끝인가요?
네, 채끝이 큰 게 하나가 채끝이고요. 네. 여기 이거 보이시는 게 얇은 치맛살이시고, 네, 그게 등심 부대살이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도축하시는 분들만 쓰는 용어인지 혹시 모르겠지만 등심 부대살이라고 하는 거는
어,
처음 들어봤어요.
고기의 맛을 정확하게 검증하기 위해 추가 주문을 했습니다.
야, 검증을 정말 확실하게 하시네요. 그냥 뭐 대충 하시는 게 아니라.
근데 아까 저쪽 고기보다 식감이 훨씬 낫긴 하네요. 그래도 얘는 아까보다 나은 것 같은데, 예.
지금, 지금 채끝이라고 한 거 좀 큰 거, 그건 좀 부드러워요.
음, 부드럽네.
근데 여기는 그냥 분위기로.
아쉽다.
뭐, 분위기로 그냥 한 번 좀 와서.
예.
애, 애들은 좋아하겠네요. 밖에 저기 있어서.
음,
음, 애들은 뛰어놀고 어른들은 드시고.
애들은 뛰어놀고 어른들은 드시고 식사하고.
식사하고.
그래도 소고기 한번 가족들끼리 거하게 드시기에는 괜찮은 곳인 것 같네요.
네.